선배, 나 결혼하잖아. 근데 요즘엔 경매로 집 산다며?
배우긴 배웠는데 백지야. 솔직히 겁나서 못하겠어.
야야야, 니들 뭐하는 거니? 이런 엘레강스하지 못한 것들. 팟캐스트도 안 들어? 도기안의 경매왕 몰라?
그게 뭔데요? 학원 이름이에요? 배울 시간도 없고 전공도 법이 아닌데 어쩌죠?
네 손에 있는 건 벽돌이니? 스마트폰으로 출퇴근하면서 들어 좀. 이 엘레강스하지 못한 것들아.
거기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실무 모르면 말짱 꽝이던데.
그래서 부자 마인드라는 게 있는 거야. 경매 실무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우선 한번 들어봐 좀. 도기안의 경매왕.
도기안의 뭐라고요?
도기안에 뭐라고요?
도기안의 경매왕.
도기안의 경매왕은 대한공경매사협회가 운영합니다. 코비드 씨오 점 케이알 공이팔팔팔 오칠공사.
우선은 공인중개사들이 중개만 가지고는 부도가 나고 문을 닫기 때문에 어, 경매 분야로 진출을 합니다만은 경매 컨설팅에서 빛을 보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중개 업무는 남의 눈치를 보고 종이 되어야만 훌륭한 중개사가 되는 것이지만, 컨설팅 업무라는 것은 경매에 대해서 무지, 문외한들, 그 다음에 무지한 자들, 경매 편견을 가득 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 이런 사람들을, 어, 합리적인 세계로 끌고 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하나는 눈치 봐야 되고 하나는 눈치 봐야지 잘 하는 사람이 되지만, 경매 컨설팅이라는 건 눈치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모가지를 끌고 졸로 끌고 갈 정도의 강력한 카리스마와 경매 실무 전문 능력, 투자 능력을 갖춰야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차이 때문에, 어, 그런 차이 때문에 우리가, 어, 그 경매 컨설팅 분야에서는 고수가 되기 어려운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경매 컨설팅이라는 것은 남을 모가지를 끌고 가줘야 되는 정도의 강력한 능, 실무 능력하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남의 눈치를 잘 봐야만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한 사람의 몸에 하나는 눈치를 봐야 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눈치를 안 보고 끌고 가야 되는 이 두 가지 기질이 섞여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섞이기가 힘듭니다. 만약에 경매 컨설팅을 하면서 남의 눈치를 안 보고 쫙쫙 끌어가는 사람이 중개를 한다 그러면 가능한 논리가 있겠습니다만은, 중개를 하는 사람이 눈치를 보던 사람이 갑자기 눈치 보던 일을 중단하고 남의 모가지를 끌고 갈 정도의 기질을 발휘한다라는 것은 생리적인 현실로 불가능한 현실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죠.
이런 거 이해되시나요? 이게 즉 평상시 남의 머슴, 대감집에 종 노릇 하던 놈이 갑자기 대감 노릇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대감 노릇 하는 사람이 갑자기 종 노릇 해다 그러면 그 이거는 눈으로 보, 보고 들은 걸로 흉내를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마치 머슴이 일평생 노예로 살았던 사람이 갑자기 주인 되라고 하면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는 눈치 보는 놈이고 하나는 어, 내가 눈치 안 보고 이렇게 하시오 라고 지시를 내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어떤 품성은 결이 완전히 다르고 힘을 쓰는 방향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똑같은 공을 때리는 데 있어서 테니스와 골프하고 똑같은 것이죠. 어, 테니스를 치다가 우리가 이제 골프를 치다가 타수가 안 나올 때 자기들이 변명을 이렇게 됩니다. 어, 있잖아. 내가 하, 어저께 늦게까지 테니스를 좀 쳤어. 라고 얘기를 하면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야, 테니스 친 거하고 골프 못 친 거랑 뭔 관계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정말 하거든요. 그렇지만은 테니스라는 것은 공을 밀어서 칩니다. 음, 밀어칩니다, 공을. 그건 테니스를 치는 사람과 골프 치는 사람은 알아요. 테니스는 공을 밀어서 칩니다. 밀어서 방향을 틀고 밀어서 치는 힘이 강합니다. 골프는 밀어서 치는 게 아니고 땅에 놓여 있는 거를 때려서 치는 거죠. 때려칩니다. 때려서. 즉 테니스는 밀어친다면 골프는 때려칩니다. 그러는 우리 왜 그 야구에서도 당겨치기하고 밀어치기 아시죠? 밀어치기 하면은 타자가 그 밀어치면은 일루 방향으로 공이 타구가 가고요. 당겨치면 삼루 방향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타자들은 어, 자기 수비가 약한 부분을 노려서 당겨치기도 하고 밀어치기도 하고 짧게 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주자가 이 루하고 삼 루에 있으면 만약에 당겨치면은 공은 삼 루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 루에서 삼 루로 가는 사람이 죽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어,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밀어친다라고 하면은 주로 이렇게 이 루, 주자가 이 루하고 삼 루에 있다라고 하면은 밀어침으로써 내 공을 일 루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밀어친다, 당겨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골프는 주로 때려서 치기 때문에, 어, 때려서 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테니스에 밀어치는 그 힘으로 습관이 되어 있는 근육으로 치면은 타수가 잘 안 나옵니다. 어, 실제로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다 이해하는 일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공인중개사들의 어떤 중개 업무를 하다가 컨설팅 업무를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버거웠고 잘 안 됩니다. 이게 습관화가.
그래서 경매 컨설팅이 어렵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컨설팅 쪽에서 밥을 먹으려면은 이 사람이 우선적으로 주인 되거나 주인 되는 척이라도 해본 사람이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컨설팅 쪽에서 어, 직원 부리기가 힘든 이유는 어, 진정한 주인이 안 되고 주인 되는 과정에 있거나 주인 되려고 가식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기질이 뒤통수를 치는 그 어떤 양아치 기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어떤 경매 전문가로 성숙하기보다는 한 건 두 건씩 해서 먹는 어, 이런 그 근시안적인 사고를 가지고 어, 남의 눈치도 안 보는 어떤 품성을 가진 사람들이 경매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뒤책임을 지지 않는 전문가들이 아닌 그런 형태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공인중개사들 쪽에서 즉 중개 업무를 해봤던 사람들만큼 컨설팅만 해왔던 사람들의 기질이 똑같이 남과 융화되기 어렵고 어, 독자적이고 남의 눈치 잘 안 보고 실실 보면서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신기한 것이 어, 부동산 쪽에서 우리 한국은 부동산 전문가로서 어떤 고상한 품격보다는 부동산을 조금 하면은 벌써 남을 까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그 다음에 기질이 점잖은 기질보다는 조금 더 어, 양아치적인 기질들이 몸에 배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상대방의 둘 사이에서 어, 줄을 타야 되기 때문에 어, 정치적이죠. 다분히 정치적인 어떤 성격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고, 어, 이왕이면은 옆에 사무실이 없는 경우에 내가 좀 더 돈을 벌기 때문에 어, 바로 옆집에 있는 경쟁이 되는 공인중개사들이 마음속에 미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들에게 서비스 정신보다는 어떤 배타적인 눈빛과 배타적인 음성을 유지하는 게 그들의 생존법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배타적이죠. 하지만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은 상냥하고 서비스 정신이 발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정말로 모든 분야에 일맥상통하죠. 그래서 자기가 약자다 보니까 생존은 하고 싶지, 필드는 거칠지, 그러니까 품성이 거칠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강자면 자신의 본래의 품성을 잃지 않고 유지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일단 공인중개사와 경매 전문가가 왜 일치하지 않고 서로 상이한가, 중개 업무와 컨설팅 업무가 왜 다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것은 테니스와 골프처럼 힘을 어, 밀어치는 것인가 때려서 치는 것인가, 타법에 따라서 어, 같은 공을 갖고 노는 경기지만은 어, 이렇게 누구는 실적을 발휘하고 누구는 실적을 발휘하지 않는 것처럼 즉 테니스 선수가 골프 한다고 해서 골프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나가서 빛을 보지 못하죠. 어, 축구 선수보다 농구 선수들이 몸이 훨씬 좋고 키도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헤딩도 잘하겠네요. 그죠? 근육도 좋고 발도 빠르죠. 어, 축구 선수들이 어, 핸들링하는 어떤 공 기술만큼 어, 농구 선수들은 좁은 데서도 훨씬 더 잘 뛰고 몸을 변환을 많이 시킵니다. 그죠? 점프력도 좋지, 힘도 좋지, 스피드 좋지. 농구가 정말 힘든 운동 중에 하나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 축구 투입해보면은 점수 일 점도 내기 어렵습니다. 어, 신기하죠? 그 다음에 손으로 맨날 잡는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골키퍼 하면 잘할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공을 차면은 골키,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축구선수 이렇게 골키퍼, 어, 이런 사람들보다 수준이 현저하게 떨어질 것입니다. 그것은 배운 기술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인중개사가 배운 기술과 경매 전문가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배운 기술은 서로 힘의 방향이 완전히 상이해서 하나는 종이 돼야지 잘 성공하는 집단이라면 하나는 주인 의식이 강해야만 성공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요 두 명의 어떤 집단, 중개사와 경매 전문가의 그룹은 하나로 융화하기가 힘들고, 굳이 경, 중개사들이 경매 분야에 진출해서 내가 빛을 보려면 어느 한쪽이 죽든가 어느 한쪽이 어, 더 크게 살아남아야 되는 것이지 오 대 오의 힘으로 균형을 유지해서 돈을 벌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루에 열 시간을 넘게 일하는 입장에서 어, 어느 한편에 어떤 균형 감각을 갖고 어, 돈을 버는 것보다는 어느 한쪽에 치우쳐야만 돈을 더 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개 업무와 경매 업무를 겸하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확실한 어떤 좁은 문과 좁은 기법을 개발을 해서 몸에 배어야만 가능한 것이지, 어, 중개사들이 유리창에다가 경매라고 써놨다고 해서 경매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둔한 사고방식에 불과한 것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경매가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중개사들 치고 경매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아마 우리 그 피티들도 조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경매를 하는데요. 그러면 공인중개사들은 대번에 배타적인 품성으로 돌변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내가 가지 못한 영역, 경매라는 영역을 하는 것 자체가 눈꼴 사납거든요. 그 다음에 적개심을 갖게 되죠. 어, 하등에 손해를 끼친 것도 없고 감정적으로 부딪힌 것도 없는데 근본 없는, 근거 없는 적개심을 갖는 희한한 사람들이 중개사들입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들 같은 경우가 경매에 있어서 어, 이 사람들은 또 그 경매 하수면서 어, 경매에 대해서 내가 모자란 건 오로지 권리분석뿐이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그런 아둔한 머리도 있습니다. 꼭 미련하거나 안 되는 사람들은, 꼭 사회에서 실패해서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경매 분야에 와서조차도 지식대로 하려고 한다.
안 되던 연습대로, 그 연습된 대로 이 새로운 분야에서 어, 또 똑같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